우리가 이 나오미를 보면은 나오미가 베들레헴에서 생활을 하다가 모압 지방으로 이사를 가게 되었죠. 우리가 이 베들레헴, 베들레헴은 의미가 어떤 뜻이죠? 베들레헴은 떡집이에요. 어, 베선, 베선 우리가 어, 집, 레헴은 떡이에요. 어, 우리가 베들 그러면 하나님의 집인데 베들레헴은 떡집이에요.
아멘.
예수님 베들레헴에서 어디서 탄생하셨어요? 그 말구유에서. 말구유에서, 말바통에서. 우리는 베들레헴을 떠나면 안 돼.
아멘.
떡집을 떠나면 안 돼.
아멘.
말씀을 떠나면 안 돼.
아멘.
근데 오늘 나오미가 베들레헴을 떠나서 모압으로 갔습니다. 근데 왜 나오미가 베들레헴에서 모압으로 떠나게 된 동기가 뭐였습니까? 경제적으로 어려워서, 생활고가 힘들어서, 그래서 좀 나은 환경으로 좋은 지역을 찾아서 갔던 곳이 모압 지방으로 이사를 갔습니다. 남편과 두 아들을 데리고 이렇게 나오미와 네 식구가 이사를 갔어요. 그 모압 지방에 가서 생활하면서 두 아들 장가도 보내고 며느리도 보고 어? 참 괜찮다, 잘 왔다 라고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었는데, 모압 지방에서 한 십여 년을 생활한 나오미에게 엄청난 변화가 일어났는데, 그 변화는 우리가 봤을 때 참 이사를 잘 왔다, 참 행복한 가정이다 라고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우리가 그렇게 판단하기가 너무 힘들죠.
주,
남편이 세상을 떠났고 아직까지도 쟁쟁하게 살아야 할 두 아들이 세상을 다 떠났고 시어머니 두 며느리가 다 생과부가 되었어요.
주, 주, 주.
자, 여러분, 모압으로 갔는 것이 이사를 잘 갔습니까?
아니요.
우리가 이런 상황일 때 어쩜 조금 우리가 심하게 지나치게 얘기한다면 가정이 파탄 나는 거 아니야, 이거? 우리 어? 가정이 파탄 나버렸잖아. 이런 지경에 이르렀을 때 나오미는 내가 베들레헴에 있을 걸, 잘못 왔다. 그리고 후회를 하고 있는데 베들레헴으로 돌아가 다시 결정을 했어. 그래서 베들레헴으로 돌아오니 마침 그때가 보리 추수할 때라는 거예요. 이게 나오미가 복이 있는 사람이에요.
아멘.
다시 떡집으로 돌아오니, 말씀으로 돌아오니, 예수님께로 돌아오니 하나님이 여러분 길을 열어주시잖아요.
아멘. 아멘.
길을 열어주잖아요.
아멘.
자, 오늘 우리가 한번 보세요. 목회를 하면서 문제는 우리 성도들이, 우리 목회자들이 지금 현재 나오미가 베들레헴을 떠나듯이 지금 현재 떠나는 자들이 많이 있어요. 떠나는 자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문제는 본인들이 떠날 때 나오미가 베들레헴을 떠나면서 내가 가서 거기서 생활하면 우리 남편도 죽어, 두 아들도 죽어, 그리고 우리 며느리 다 나처럼 생가부가 돼가지고 우리 이럴 거야. 떠나기 전에 그런 예견을 하고 그런 생각이 들었더라면 나오미가 모압지역 갔을까요, 여러분? 안 갔죠, 여러분. 그런 일을 예견하면서 간다는 것은 이건 우리가 바보 아닌 그런 짓 안 하잖아요, 여러분. 그러나 나오미가 떠날 때는 지금 어려우니까 지금보다 훨씬 좋을 거라고, 훨씬 더 좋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베들레헴을 떠났단 말이죠. 여러분 그렇잖아요. 근데 문제는 이렇게, 이렇게 우리가 떠날 때에 내가 그곳에 가서 생활이 지금보다도 더 힘들 거야. 어찌 우리 가정이 파탄날 수도 있어. 이런 생각이 든다면은 그래, 힘들어도 여기 있어야지, 여기서 버티봐야지, 여기서 극복해야지 하고 안 갔을 거예요. 여러분 그렇지 않겠어요?
아멘.
그런데 나오미는 그곳에 가면 지금 베들레헴보다는 훨씬 더 좋은 환경이 되어질 거라고 그는 생각했기 때문에 그런 결론을 내려서 갔단 말이죠. 그러나 생활해 볼 때는 내 생각하고 전혀 틀리잖아요.
아멘.
오늘 여러분들의 나를 바라보고 우리 교회를 바라보고 성도들을 바라보고 이 시대를 여러분들이 냉정하게 한번 바라봐요. 지금 성도들이나 목회자들이나 지금 현재 교회에서 나오미처럼 이사 가야 돼요. 마치 베들레헴을 떠나야 되는 것이 당연한 것처럼, 그것이 확실하고 맞는 것처럼 사람들은 지금 그렇게 판단하고 있어요. 왜 그럴까? 왜 그럴까?
지금 현재 나오미가 현실을 봤을 때는 너무 생활이 어려우니까 여기서 이대로 더 가다가는 진짜 우리 가족들이 여기서 먹지 못하니까 어쩌면 우리가 죽을 수도 있겠다. 그 살길을 찾아서 가는 것이 당연하고 맞다라고 판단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은 예수님이 오셔서 이 세대를 예수님이 비유로 두 가지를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육 절에 보면은 이 세대를 무엇으로 비유할꼬 라고 하시면서 첫 번째 시장터에서 노는 아이들을 얘기했어요. 그 아이들이 내가 피리를 불어도 그들이 춤추지도 않고 막 애곡해도 슬퍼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또 두 번째는 세례 요한이가 와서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으니까 귀신 들렸다고 하고, 예수님이 오셔서 먹고 마시니까 포도주를 들고 먹기를 탐하는 자라고 이렇게 예수님을 비하시켰어요. 이게 즉 이 세대라는 거예요. 이런 세대의 사람들이 어디를 떠납니까? 베들레헴을 떠나는 거예요. 베들레헴을 떠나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의 하나님 앞에 냉정하게 우리는 하나님 앞에 지금 현재 나 자신, 우리 교회 성도들, 이 시대 여러분들이 우리가 영적으로 간파하지 못하면은 우리 나오미처럼 이렇게 우리가 실수하고 나오미처럼 이렇게 떠나서 돌아오면은 다행히 하나의 은혜가 있지만은 베들레헴에서 그냥 그대로 멸망해 버린다면 다시는 구제받을 수 없는 비참한 인생으로 마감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의 우리는 이 시대를 예수님께서 정확하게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잖아요. 장터에서 노는 아이들과 같다. 음. 여러분, 장터에서 아이들이 노는데 왜 그 아이들이 장터 노는데 왜 그 아이들은 피리를 부르는데도 왜 춤출 줄을 모를까? 그렇게 즐겁게 노래를 부르는데 왜 그 즐거움에 같이 동요가 안 될까? 또 애곡하고 슬퍼하는데 왜 슬픔을 모를까? 왜 그럴까 애들이? 여러분, 시장은 어떤 곳이에요? 우리 인간들이 살아가는 생존 경쟁이 가장 치열한 데가 여러분 시장이에요. 가장 시장이에요. 일권 개입이 가장 치열한 데가 시장이에요. 일권 때문에 거짓도 많고 속이기도 하고 미워하기도 하고 다투기도 하고 분쟁도 일어나고 싸우기도 하고 죽이기도 할 수 있는 이런 곳이 바로 그게 여러분 시장이에요. 어린아이들이 그 철없는 것들이 이런 환경 속에서 시장에 살아가면서 그 시장의 영향력을 받았다 보니까 여러분 마음의 감각을 잃어버린 거예요.
여러분, 기뻐할 때 기뻐하지 못하고 슬퍼할 때 슬퍼하지 못하고 남의 아픔을 내가 감각이 없어. 남이 기뻐할 때 어우 잘했습니다. 격려해주고 위로해주고 힘이 되도록 우리가 해야 되는데 아무 감각이 없어. 여러분, 사람이 이렇게 어? 감정을 잃어버리고 감각을 잃어버리면 뭐가 같을까? 사람이 사람이 어? 이렇게 어? 감각을 잃어버려서 아무것도 느낄 수 없는 이런 감각이 마비가 됐다면 뭐가 같아?
노바
개는 개는 주인이 기쁘다고 춤추는 거 봤어? 어? 춤추는 거 봤어? 슬프다고 개가 우는 거 봤어? 여러분, 짐승은 감각이 없어. 감정이 없어. 감정이 없어. 짐승은 뭐로 살아요?
본능.
본능으로 살아요, 여러분. 본능으로 살아. 사람은 이성으로 살잖아요. 근데 이 이성을 가진 우리 인간이 감각이 마비되어 버렸어. 감각이 없어. 그럼 뭐로 살아야 돼?
진심.
짐승처럼 사는 거야. 여러분, 짐승처럼 사는 거야. 오늘날 우리 목회자들이, 오늘 우리 성도들이, 오늘 교회가 이 시대가 이런 감각을 잃어버리고 가는데 지금 현재 이렇게 지금 베들레헴을 떠나는 거예요. 지금 감각을 잃어버렸어. 그래서 뭐라고 얘기해주면은 다른 걸 얘기해주면 안 들어. 안 들어. 생각을 이렇게 했다가도 이렇게 얘기해주면은 한번 가만히 비교도 해보고 좀 더 심도 생각도 해보고 왜, 아, 난 이렇게 생각했는데 왜 저런 방향 생각하지? 하고 생각, 아, 내가 생각이 짧았구나. 어? 이렇게 뭔가 수정이 되어지고 돌아올 줄 알아야지. 그냥 내 생각이 맞다는 거예요. 맞다는 거예요. 이렇게 지금 현재 시대에 사람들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 이렇게 황폐해져 가는 거야. 마음, 응? 여러분, 인생을 살아가는데 사람에게는 마음이 얼마나 소중해요. 생명의 근원이 어디서 난다고?
마음.
마음에서 난다고 했잖아요.
아멘.
마음에서. 근데 이 마음이, 이 마음이 이런 현실의 영향력을 받아가지고 마음이 다 황폐해져 버렸어. 감각을 잃어버렸어. 무엇이 선한 거고, 무엇이 거룩한 거고, 무엇이 아름다운 거고, 무엇이 기쁜 거고, 무엇이 하나님의 일이고, 이게 세상의 일이고, 감각을 잃어버렸어. 지금 이렇게 살아가면서 사람들이 나오미가 베들레헴을 떠나듯이 자기는 더 좋은 길을 찾아서 간다고 지금 나가는 거야. 그 엄마, 어, 엄마 떠나서 독립해야 되겠다고 나갔다 나가겠다고 그러는 거예요. 이게 나오미 같은 사람이잖아.
어? 여러분들의 지금 이제 하나님 앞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 생명의 근원이 솟아나는 이 마음이 이 세대의 영향력을 받아가지고 다 마음이 황폐해졌어요. 여러분, 목회자는 이 세대의 영향력을 받으면 안 돼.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영향력을 받고 성령의 영향력을 받고 우리가 말씀의 영향력을 받아서 언제나 우리 가슴 속에 생명이 퐁퐁 솟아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는 이 험악한 세상 속에서 언제나 진리를 선포하고 진리를 따라가도록 만들어줘야지, 인도해줘야지요.
아멘. 아멘. 아멘.
목회자가 마음이 황폐해져가지고 무엇이 진리인지 무엇이 거룩한지 무엇이 세속적인지 뭐가 죄인지 이게 우리가 감각이 없다면은 여러분 희망이 있겠어요? 이게 이게 희망이 있겠어요, 여러분? 어? 우리는 이거 이거 우리가 감각을 안 잃으려고 어? 매주 목요일마다 성목회. 여러분 우리 부르짖잖아. 이게 부르짖잖아요, 여러분.
아멘.
어? 부르짖는 여러분들의 하나님 앞에 힘들다, 어렵다, 환경이 안 좋다, 현실이 안 좋다, 여러분들의 안 좋은 거는 눈에 보이는 현실 보고 안 좋다고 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왜 이런 동기를 만들어주는가, 왜 지금 현실적으로 어려운가, 여러분들이 언제나 그렇게 되어지는 하나님 편에서 여러분들이 어? 현실을 바르게 직시하면서 여러분들은 베들레헴 떡집을 우리는 떠나면 안 돼.
아멘.
우리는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아야 돼.
아멘.
말씀으로 살아야 돼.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그렇게 어려울 때 하나님은 떡집, 떡 붙잡고 살아라고 하는 거예요. 떡을 떠나지 말고 어려우니까 어떻게 떡을 붙들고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기도하라는 거예요. 아멘.
아멘.
여러분 기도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 앞에. 그런데 나오미는 베들레헴을 떠나서 모압으로 갔잖아요. 모압으로 갔잖아요. 오늘날 성도들이 어? 어떤 목사님이 어? 아주 되게 훌륭한 목사님인데 어? 그래 이번 코로나 때문에 한 이 년 동안 이렇게 코로나가 교회를 강타하면서 교회 성도들이 한 오십만 명 이상이 각오했다는 거야. 근데 그 목사님은 그래 어? 이거는 이게 어? 너무 심하니까 좀 최소화시켜서 아마 그렇게 얘기하는 것 같고 목사님이 추정해 볼 때는 오십만 명 훨씬 넘는다는 거야. 어? 훨씬 넘는다는 거. 그래 여러분 얼마나 이 가슴 아픈 일이야 이게. 왜 성도들이 그렇게 떨어져 나가?
음.
왜 떨어져? 왜 모압으로 가?
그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 베들레헴, 우리가 또 하나님 말씀, 이게 우리에게 생명이고 이게 능력이고 이게 힘인데 이거를 붙들어야 이걸 먹어 내 영혼이 살고 우리가 사는데.
아멘.
여러분 세상에 어디 안식처가 있고 어디 이 세상에 우리가 머물 만한 안전지대가 여러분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안전지대가? 오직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아멘.
하나님밖에 없잖아요.
아멘.
예수님밖에 없잖아.
아멘.
우리가 말씀을 부여잡아야지. 말씀 속에 들어와야지.
아멘.
생명은 어찌 여러분. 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여러분들의 우리는 이 시대를 영적으로 믿음으로 여러분들이 냉정하게 직시하면서 우리는 하나님 이럴수록 하나님 말씀으로 돌아와야 돼.
아멘.
우리가 말씀 붙들고 주님 앞에 무릎을 꿇어야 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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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내가 여러분들한테 맨날 부르짖는 게 그거잖아.
아멘.
여러분 그러더라도 하나님 말씀하시면 순종해라.
아멘.
순종해라.
아멘.
무슨 지방에 무슨 일이 있으면은 지방회장 임원들 있으니까 임원들하고 상의하고 어떤 결론 내려가지고 일을 해라. 그렇게 노래를 불러도 그냥 내 맘대로 해버려. 내 맘대로 해버려. 여러분 오늘 나오미가 나오미가 조금만 생각하고 조금만 생각하고 기도했더라면은 그래도 여기 있자. 내가 떡집에 있어야지 떡을 먹지.
아멘.
내가 떡집에 떡을 먹지. 떡집을 벗어나면 어디 떡을 먹겠느냐. 그 살게 이것뿐이야 하고 있었더라면은 남편도 두 아들도 그렇게 슬픔을 당하지 않을까.
아멘.
물론 나오미가 모압에, 모압에 가가지고 룻이 와가지고 어? 하나님께서 합력해 또 소원을 이루어주셔서 이런 어, 다윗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탄생할 수 있는 이런 좋은 가문을 만들어 주신 것도 감사하지만은 그러나 안 갔더라면은 그런 고생 안 하고 또 다른 방법 하셨겠지 않아요?
아멘.
하나님께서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하나님 앞에 지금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어, 환경 찾아서 우리가 형편 조건이 좋아가지고 무엇이 잘 될 거예요? 아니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말씀이 없는 우리 형편이나 환경은 여러분 우리 희망이 없는 거예요. 이제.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나오미와 같은 이런 실수를 이제 두 번 다시 여러분들이 우리가 범하지 않도록 하나님 앞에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성령으로 말씀으로 나 자신을 든든히 세워서 여러분들은 베들레헴을 떠나지 않길 바랍니다.
아멘.
또 우리가 예수님께서 이 세대를 세례 요한이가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아니하니까 귀신 들렸다는 거예요. 여러분 세례 요한이 온 목적이 뭡니까?
죄로 말미암아 멸망하는 나와 여러분에게 우리 구세주가 오시니까 우리 주님을 맞이할 준비하라고, 준비하라고 금식하며 기도하면서 예수님의 길을 우리에게 준비해주면서 금식하는데 이런 세례요한을 보고 귀신 들렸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예수님이 세례요한을 어떻게 평가했습니까? 이 세상에서 여자가 낳은 자 중에 가장 최고라고 세례요한을 여러 평가했잖아요.
아멘.
그런 세례요한을 귀신 들렸다는 거예요. 또 예수님이 이제 오셔서 우리 구세주가 오셔서 십자가에서 나의 죄를 담당하시고 피 흘려 우리 죄를 속량하시고 이제 구원하시려고 예수님 오셔서 죄인들과 함께할 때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자라고 이렇게 예수님을 왜곡시켜버리는 거예요. 이게 지금, 지금 이 시대야. 지금 이 시대야. 여러분들이 봐봐. 아담아, 너 선악과 먹지 마라. 먹으면 반드시 죽는다고 하나님께서 단언했는데 안 죽는다고, 하나님 말씀을 왜곡시켜서 안 죽는다고 먹으라고 먹으라고 유혹을 하잖아요. 여기 하와가 넘어갔던 것처럼 오늘날 많은 종들이, 오늘날 많은 교회가, 많은 성도들이 지금 여기 넘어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목 놓아 얘기하는데도 말을 안 들어요. 이게 지금 가슴 아픈 일이에요, 여러분. 이게 지금 지금의 시대예요. 지금의 시대예요. 진실이 결여되어 있고 지금 진실이 상실당했어요. 예수님을 세례요한을 귀신 들렸다고 이렇게 매도하고 왜곡을 해가지고 예수님을 버리게 하고 믿음을 가지지 못하게 하고 우리 인생을 비참한 낙오자로 이렇게 만드는 이 어두운 시대, 이렇게 어둠이 판을 치고 있는 이 시대, 지금 여러분들이 우리가 정신 차리지 아니하면은 여러분 아차 생각하면 잘못하면은 여러분 모압으로 가는 거예요. 여러분 모압으로 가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오늘 여러분들이 음? 왜 베들레헴으로 돌아온 땅땅땅, 여러분 이해가 돼요?
아멘.
이해가 돼요 여러분?
아멘.
그래 여러분 어, 지금 음? 우리가 어, 일반 사람들의 생활고도 어려우니까 또 교회가 여러분 어려울 수도 있잖아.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 나라는 어렵지 않잖아.
아멘.
어렵지 않잖아. 그러니까 언제나 우리의 힘은 하나님이시니까, 우리 예수님이시니까 예수님 안에는 모든 것들이 다 부유하고 넉넉하고 윤택하잖아. 여러분 어려우니까 주님 앞에 말씀 붙들고 무릎 꿇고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또 기도하면은 우리의 공급자가 되시는 주님이 채워주시고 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넉넉하게 하실 줄로 믿어요.
아멘.
그러므로 여러분들은 이제 나오미처럼 누가 와서 뭐라고 얘기하고 한다 할지라도 여러분들이 모압으로 떠나려고 하는 이 어리석은 발상, 어리석은 생각, 이게 얼마나 잘못된 걸 여러분들이 바르게 인식을 하고, 우리는 베들레헴 떡집을 떠나면 안 돼.
아멘.
말씀을 떠나면 안 돼.
아멘.
예수를 떠나면 안 돼. 여러분, 우리가 교회를 떠나면 안 돼.
아멘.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굳건히 부여잡아서 교회를 세워나가고 성도들을 언제나 말씀으로 든든히 세워나가고 하나님의 나라 여러분 성장 부흥시켜나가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